엊그제 어느, 어느 강의하는 그 강사 말이 글쎄, 누구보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축복하고 존귀하게 여기고 애썼다고 이렇게 보호하고 잘 하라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몸도 우리 생명도 하나님이 주었지만 또 우리 자신이 또 우리 자신 몸도 우리에서 잘 먹고 쉬고 이런 관리도 중요합니다. 지난 성탄절날 제가 세종대왕 이야기, 이순신 이야기 하면서 그 역사가 조선시대에 있던 사실이에요? 사실 아니에요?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고 그 사실이 사실로 진짜라게, 진짜로 된 이유는 이순신이 난중일기를 쓰고 세종대왕이 어? 세종실록 그 역사를 썼기 때문에 남았기 때문에 진짜 이런 일이 있고 사실이다라고 알려져 가지고 도시 이름을 세종, 세종시로 졌어. 저기 가다 보니까 뭐 세종, 이순신 휴게소라, 휴게소가 있더라고. 이런 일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하물며 지난 성탄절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진짜고 사실이라고 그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실은 세종대왕과 이순신과 그 역사 이야기를 제가 드린, 이야, 드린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아들 아기 예수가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돼 가지고 탄생한 그 이야기가 딱 앞에다 사실이다, 진짜다, 바로 그 얘기예요. 저도 그 진짜 이야기가 하나님이 믿어지게, 믿어지게 하셨고 하나님이 나 보지도 않았어. 하나님 손 잡아보지도 않았어. 예수님 손 잡아보지도 않았어. 근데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 그 선지자를 통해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나시고 고향은 나사렛이라는 말을, 말에 살았고 그 예수님이 서른 살 되도록 아버지 대를 이어서 목수일을 동생들을 어머니를 돌보다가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보냈고 삼 년 동안 하나님이 예수님이 주옥 같은 말씀으로 갈릴리 지역 유대 지역을 다니시면서 그 약한 자들 죄인들을 구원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 가르침을 가르치시고 마지막 죽음의 길까지 이루어, 이루어 놓으셨는데 그것이 다 사실이다, 진짜다. 그러기에 그 이야기가 진짜인 것이 막 이제 흐물흐물해지고 없어지고 말로만 이어지다가 그래서 오늘 지금 누가복음 읽었지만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지난주에 소개했듯이 우리 중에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사시면서 목수일을 하시고 이 이루어진 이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 응? 예수, 그 예수님을 받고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사실 이야기요. 그 이야기를 적어놓지 않으면은 잃어버리고 진리가 묻혀지고 인류를 구원할 방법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붓을 들어서 예수의 탄생이 하나님의 창조의 이야기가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한, 창조했지만 사람들은 또 그 좋은 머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순종하지 않고 죄를 짓고 타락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역사가 사실이요. 천사가 이르되 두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저는 이 예수님 성탄 이야기인데 여기서 오늘 설교 제목이 따로 온 백성에게, 이 말이 마음에 쭉 막 다가오는 거예요. 온 백성에게 예수님의 성탄 이야기가, 예수님의 성탄이 우리 개인은 물론이고 여러분 가정, 여러분 이씨, 황씨, 박씨, 홍씨, 염, 염씨 모든 족속에게 온 백성에게 미친다는 거예요. 영향을 미치, 미칠. 그 다음 보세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지금 온 백성에게 영향을 미칠, 답이다. 큰 기쁨. 이게 나오잖아요, 여기. 기쁨도 조그만 기쁨이 아니라 큰 기쁨. 우와, 하나님이 이 지구를, 이 태양계를, 우주를 아직도 기다리시는구나. 아직도 살아계시는구나. 아직도 사랑하시는구나. 아직도 아프리카, 아메리카 여러 족속들, 가난한 자건 없는 자건 모든 사람들 어떻게 하나님이 지금 구원하려고 기다리시구나. 기다리시는구나. 큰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다 그거예요. 큰 기쁨은 여러분, 하나님이 주셨구나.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라고 하나님이 깨우쳐줘야 사실은 큰 기쁨의 의미를 깨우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십일 절. 오늘 십일 절까지, 십일 절까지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가장 큰 기쁨은 뭐냐? 여러분 사실은 큰 기쁨은 어느 때, 어느 때 다가온지 아세요? 더 괴롭고 갈급하고 배고파야 소금을 찍어 먹어도 밥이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배고프야 맛있고 하나님 은혜가, 하나님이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내가 누군지 알고 싶어요. 그런 간절함, 배고픔에 사신 여러분, 하나님이 기쁨, 큰 기쁨으로 예수라는 내 예수 이름이 구원자인데 나를 도와주고 싶어? 너를, 나를 구원할 자요? 이 예수님의 이야기, 성경 말씀이 그래야 큰 기쁨과 크게 다가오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의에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하면서 우리가 지금 그냥 먹고 살만하고 하나님도 필요 없어. 나한테 뭐 이만한 집이 있고 돈이 있고 뭐 자식이 있는데 부족함이 없어. 배가 불러. 그러니까 하나님까지 지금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이미 이천 년 전에 이 지구에 있는 인류를 구원할 온 백성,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고도 남어. 누가? 예수님이, 하나님 사랑이 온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온 백성을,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왔더니 구주가 너를 용서하고 너를 진리에 이르게 하고 네 인생을 책임져주고 도와줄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러분, 구주가 나셨으니 어떻게 해야 돼요? 답시다. 엎드려 경배하자. 우리가 지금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조아려 엎드리고 겸손하게 기도하고 엎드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건 여러분, 이거는 당연한 일이에요. 하나님 모르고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처럼 내 잘날 맛에 돈 벌고 가진 것으로 여러분 다 산다? 자기 영혼 하나 진리, 진리를 모르고 하나님 모르고 사는 그, 그 사람 아무것도 아니에요. 성경에 그 다음 보세요 여러분. 엎드려 아기 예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앞에 살려달라고 간구하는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다가오는 줄 믿습니다. 이 교회에 나와야 돼요. 교회 가자. 교회에 나와야 희망 있는 거예요. 교회에 나와야. 교회에 나와서 이 복음, 하나님 사랑, 예수님 이야기, 예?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회개하고 진리에 깨닫고 희망이 생기고 방향이 생기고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도와주는 거예요. 교회에 나와야 살아요. 여러분 자녀들, 우리 아는 사람들 교회 가자. 교회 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 신을 체험하고 만나고 감동받아야 진짜 인생이 되고 인생답게 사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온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영향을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이미 이천 년 전에 시작된 이것이 지금 온 세상에 지금 교회 중심으로 선교하고 지금, 지금, 지금 전해지고 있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귀로 듣고 마음으로까지 받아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시구나. 유일하신 구세주 예수님을 보내주었구나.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고 동정녀 마리아에 가시고 본디오 빌라도를 통해서 고난을 받고 죽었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내 죄를 사는 것과 몸에 다시 살 것과 영원히 사는 이 진리를 이, 이 온 백성에게, 여러분 개인에게 이미 들려주시고 알려주시고 감동을 줄 때 받으시고 아멘하시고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